자, 두 번째 유형입니다. 제목은 제곱근의 성질. 자, 이거는 옛날 공부야. 그치? 중3 때 루트 공부하면서 굉장히 많이 다뤘던 문제. 다시 무리식을 공부하기 때문에 반복해서 공부하는 내용이에요. 그래도 중요해. 알겠죠? 자, 루트 a의 제곱과 절대값 a를 계산하는 방법은 똑같다라고 공부를 했었어요. 자, 이거 다 양수로 튀어나와야 된다는 거 알고 있겠지, 그치? 그래서 이 안에 들어있는 문자 a가 0 이상이면 양수니까 그냥 a로 쓰면 돼. 근데 a가 음수일 경우에는 양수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a를 붙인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편하지. 자, 이거 다 옛날 다 아는 내용이라 선생님 너무 장황하게 설명하나? 요거 하나만 다시 한번. 예를 들어서 절대값 마이너스 3이 얼마야? 3이야, 3. 그치? 근데 이런 결과가 나오게 하려면, 그치? 절대값 a는 a라고 하면은 틀린 말이 된다고. 왜? 그러면 이 식이 맞는 말이 되려면 a가 마이너스 3이 넣었을 때 맞아야 되잖아. 그치? 그러면 절대값 마이너스 3은 a 자리에 마3 넣어. 이런 상황이 돼버리니까. 그치? 그래서 a가 음수일 때는 여기 결과가 양수로 만들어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 앞에다 마이너스를 붙여놔야 올바른 결과가 나온다고요. 알겠죠? 뭐 이거 다 알겠지. 그치? <laughs> 자, 657번. 자, A의 범위 주어진 이유는 당연히 루트 안에 있는 요 녀석이 0보다 큰지 작은지를 따지라고 나온 문제야. 아니야, 힌트야, 힌트. 알겠죠? 자, 봅시다. 자, 요 녀석, 요 녀석이 더해지면 간단히 하면 얼마야? 자, 보면 알겠지만 한눈에도 보여요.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지겠지? 자, 얘는 루트 a 플러스 3의 제곱 더하기, 자, 이 녀석은 루트 a 마이너스 1의 제곱 이렇게 고쳐놓은 후에, 자, 우리는 늘 그래. 그치? 제곱과 루트는 없애버릴 수 있다고. 그치? 하지만 요 녀석이 양수면 그냥 튀어나와야 되고, 음수면 앞에다 마이너스를 붙여서 튀어나와야 돼요. 그것만 잘 따져주면 되지. 그래서 여기를 봐야지, 그지? 자, a가 마이너스 3보다 큰 수야. 그러면 얘만 살짝 넘기면 a 플러스 3은 0보다 크겠지, 그치? 마이너스 3보다 큰 수를 넣으면 얘는 양수란 말이야. 그래서 그냥 나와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보자. 여기 a-1. 야, 여기 a가 1보다 작아. 여기다 1보다 작은 수에 1 빼면 얘는 뭐야? 음수지. 얘를 이쪽으로 넘기면 a-1은 0보다 작지. 그래서 얘는 음수기 때문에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튀어나옵니다. 자, a 플러스 3 빼기 a 더하기 1. 그래서 없어지고 답은 4입니다. 이렇게. 자, 어렵지 않아요. 이거는 사실은 중3한테도 풀라고 해도 다 맞힐 수 있는 문제야. <laughs> 자, 660번. 자, 요 식의 값이 실수가 되도록 하는 실수 x에 대하여. 그러면 우리 아빠, 여기 옆에서 배운 거야. 그치? 자, 무리식이 실수가 되는 조건. 야, fx가 뭐여야 된다고? 0 이상이어야 된다고. 자, 식 두 개가 되겠지. 요 녀석하고 요 녀석은 0 이상이어야 이 무리식의 결과가 실수가 되니까. 일단 부등식 풉니다. 1-2x가 0 이상이어야 되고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2x는 슉 마이너스 1. 자, 부등호 방향 바뀌고 2분의 1 이하. 이렇게 첫 번째 답이 나왔습니다. 자, 요 두 번째 거 똑같아. x 플러스 1도 뭐여야 된다고? 0 이상이어야 된다고. 자, 그러면 x는 마이너스 1 이상. 됐죠? 자, 요 두 개를 묶어서 묶어서 답으로 써주면, 자, x라는 애는 마이너스 1 이상 2분의 1 이하. 요 조건이 쓰여지게 된 거야. 알겠죠? 자, 이제 이 조건으로 얘를 풀 거야. 그치? 자, 근데 여기 이제 또 보면 절대값 있고 얘는 루트 있고, 그치? 자, 일단 정리하면 앞에 거는 뭐 정리할 거 없으니까 3x-2 그대로 쓰고요. 뒤에는 당연히 루트가 사라지게끔 하려면 얘 완전 제곱식 돼야 된다. 그럼 뭔지 알지? 2, 2, 4, 3, 3, 9, 2x 플러스 3의 제곱이야. 그치? 2, 3, 6, 2, 3, 6. 기억나지? 자, 그래서 루트, 자, 2x 플러스 3의 제곱 요렇게 살짝 변형시키고, 자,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하는 거야. 또 이건 없어질 거니까 얘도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할 거야. 알겠죠? 자, 그러면 3x-2야. 이 숫자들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양수일까 음수일까? 가늠이 돼요? <laughs> 자, 3x-2가 0보다 어떨 것 같아?
여기 있는 제일 큰 수인 2분의 1을 넣어도 2분의 1을 넣어도 2분의 3이고 2를 빼니까 음수겠지. 자, 구별이 되죠? 그치? 여기 있는 x 중에 가장 큰 수를 넣어도 음수야. 그럼 당연히 음수지. 그치? 그래서 3x-2는 0보다 작다는 걸 알아서 얘는 튀어나올 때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와야 합니다. 그 다음 얘 볼까? 얘 볼까? 2x 플러스 3. 얘는 어때? 마이너스 1을 넣어도 양수지. 제일 작은 수인. 그치? 제일 작은 수를 넣어도 플러스 나오잖아. 그치? 얘는 양수야. 그냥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 있는 마이너스 그대로 쓰고요. 그냥 나와서 2x 플러스 3. 자, 이제 정리만 해주면 됩니다. 마이너스 3x 플러스 2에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결과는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1. 요렇게 답이 나오겠네요. 자, 어려운 말 없죠? <laughs> 자, 고생들 많았습니다.